처음에는 누구나 두렵습니다. 주위에선 우려부터 합니다. 자전거를 타본 지가 언제였는지 기억조차 가물가물하죠. 나이도 있는데 괜히 다치면 어쩌지? 그냥 걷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이상하게도 자꾸 설렘이 올라옵니다. 숲길을 달리는 그 시원한 바람, 작은 오르막을 넘었을 때의 짜릿한 뿌듯함, 그리고 다시 느리게 내려올 때의 평온함. 그게 바로 AMTB, 산악자전거가 주는 특별한 행복입니다. MTB는 단순히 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 그리고 내 안의 에너지를 되찾는 여정이죠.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요? 괜찮습니다. MTB는 빠른 사람이 타는 게 아니라 꾸준히 타는 사람의 운동입니다. 처음엔 단 10분만 타도 좋습니다. 바람을 느끼며 천천히 페달을 밟는 그 순간 이미 당신은 새로운 세상에 들어선 겁니다. 험한 산길은 두렵게 보일 수 있습니다. 돌멩이, 나무 뿌리, 오르막, 내리막. 하지만 그 안엔 도전보다 치유가 더 많습니다. 나무 사이로 빛이 들어오고 새소리가 들릴 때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MTB의 매력은 스피드가 아니라 균형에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으려면 몸을 낮추고 중심을 잡아야 하죠. 인생도 그렇습니다. 너무 빠르면 위험하고 너무 느리면 흥미를 잃습니다. 적당한 속도, 나만의 리듬으로 달릴 때 진짜 즐거움이 찾아옵니다. 장비가 걱정된다고요? 물론 산악 자전거라야 하지만 처음엔 아주 비싼 자전거도 전문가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도 해볼 수 있다는 마음이에요. 헬멧 하나, 장갑 한 켤레, 보호대, 그리고 편한 복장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동네 자전거 도로나 공원 흙길에서 연습하세요. 오르막에서 천천히 균형 잡는 연습, 내리막에서 브레이크감을 익히는 연습. 그렇게 몸이 조금씩 기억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이미 초보를 벗어난 겁니다. 무엇보다 ATBT는 혼자여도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경쟁도 시선도 없습니다. 그저 나와 자연이 대화하는 시간. 생각이 많을 땐 자전거 위에서 모든 게 단순해집니다. 지금 이 길을 달린다. 그것 하나만 남죠. 그리고 어느 날 문득 자신이 웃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 웃음은 속도 때문이 아니라 다시 도전한 자신에게 주는 미소입니다. MTB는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그게 라이딩이야. 오늘 당신의 첫 페달을 밟아보세요. 바람이 불고 햇살이 눈부시게 비출 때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라이더입니다. 두려움보다 설렘으로. 그것이 당신의 첫 라이딩을 완성하는 단 한 가지 비밀입니다. K-Mountain Riders, 이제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